광고랑 크게 구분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마케팅하고 홍보가 어떻게 다른지, 어떤 부분에서 차이가 나는지. 삼십만 취업 준비생들을 책임지는 취업장인 취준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홍보 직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홍보 직무는 마케팅 직무랑 많이 유사한 부분들을 갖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홍보라는 어떤 개념을 떠올렸을 때 광고랑 크게 구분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마케팅하고 홍보가 어떻게 다른지, 어떤 부분에서 차이가 나는지 이번 시간에 좀 중점적으로 한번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우선 홍보에도 여러 가지 세부 직무들이 있는데요. 언론 홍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론 홍보는 홍보의 다양한 업무 중에서도 언론 매체와 관련된 일에 중점을 두는 가장 전통적인 홍보 직무인데요. 언론 매체를 통해서 대중에게 기업의 좋은 인식을 심어주는 업무를 중점적으로 수행합니다. 언론 홍보팀에서는 기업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나타낼 수 있는 활동에 대한 기사를 작성하고 보도자료나 아니면 이제 프레젠테이션을 제작해서 기사를 작성하고 보도자료를 제작해서 언론 매체에 전달합니다. 수시로 회사와 경쟁사 그리고 시장과 관련된 보도를 모니터링하고 필요에 따라서는 인터뷰나 기자회견과 같은 PR 관련한 이벤트들을 기획하고 또 진행하기도 합니다. 물론 기업에 대해서도 언론 홍보를 하기도 하지만 제품에 대해서도 언론 홍보를 진행하는데요. 마케팅팀과 협업해서 제품에 대한 홍보 효과를 극대화하는 이런 전략을 구축하기도 하고요. 회사나 아니면 이런 제품에 대한 이슈가 발생했을 때 임원진 그리고 유관 부서들과 협업해서 대응 방법을 찾아내고 대응 전략을 짜서 실제로 언론사에 이렇게 대응하기도 합니다. 언론 홍보팀은 보도자료만 작성하는 것이 아니라 홈페이지나 브로셔, 어떤 게시물, 이런 대중과 소통하는 모든 커뮤니케이션 도구를 관리하는데요. 기자분들이 이제 문의사항을 주셨을 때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한 답변과 자료를 제공하는 업무도 함께 수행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기자나 언론 매체와 우호적인 관계를 구축할 필요가 있고 서로 중요한 정보들을 주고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언론 홍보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기자들과 네트워크를 유지하기 위한 외향적인 성격이라든지 대인관계 능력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또 기사나 어떤 보도자료 이런 것들을 작성해야 되기 때문에 글을 구성하는 어떤 논리력이라든지 작문을 할 수 있는 문장력이라든지 그에 기반하는 논리적 사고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당연히 이제 언론에 노출되는 정보들을 작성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꼼꼼하고 세심하게 살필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중요하고요. 돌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신속하게 또 대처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시간 관리 능력이나 전략적인 사고가 요구됩니다. 언론이나 소셜 미디어를 활용한 어떤 경험들이 있으면 더욱 좋고요. 정보 수집이나 어떤 서칭을 통해서 언론 반응을 모니터링하고 이를 홍보 전략에 반영할 수 있어야 되는 그런 역량들이 좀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사내 홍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내 홍보 직무는 기업 내부의 모든 커뮤니케이션을 담당하면서 긍정적인 사내 문화를 만드는 동시에 내부적으로 공유가 필요한 모든 정보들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직원들에게 공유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데요. 사내 홍보팀은 조직 구성과 그 역할에 대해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적절한 커뮤니케이션 채널을 구축하고 관리하는 직무입니다. 내부적인 채널을 통해서 어떤 정보가 공유되고 있고 그리고 그 채널 들이 직원에게 얼마나 사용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것도 업무에 포함되고요. 기업 내 외부적으로 돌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사내 커뮤니케이션 채널을 통해 정보 공유가 신속하게 이루어지도록 해야 합니다. 사내 이런 네트워크를 통해서 커뮤니케이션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거나 아니면 정보 공유가 이루어지지 않다고 판단이 될 경우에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신속하게 대안과 어떤 솔루션을 마련해서 정상적으로 소통이 가능하도록 해야 합니다. 물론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직원들에게 공유하는 게 꼭 어떤 네트워크나 채널만으로 이루어지는 건 아니고요. 다양하게 컨텐츠나 아니면 이제 행사 같은 거를 기획을 해서 사내 어떤 활동들을 운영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회사 내에 또 사보라고 해서 월간으로 이제 발행되는 잡지나 아니면 이제 정기 이메일 같은 게 있을 수 있는데요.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기업의 어떤 소식에 관한 기사를 제작하고 배포하는 일을 통해서 조직력을 강화하고 또 한편으로는 직원들의 커뮤니케이션을 활성화하도록 돕습니다. 이런 기업 내부적인 어떤 활동들을 기획하고 관리하고 운영할 때 어, 에이치알 부서와 협업해서 직원 교육이나 아니면 뭐 내부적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하거나 복리후생에 관련된 피드백을 수집하고 이런 것들을 반영하는 일을 함께 하기도 하거든요. 어쨌든 사내 홍보 직무라는 건 경영진과 직원을 다 연결해서 소통을 통해서 조직의 발전을 이끌어가는 어떤 중요한 포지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내 홍보팀 안에 사내 아나운서를 채용하기도 하고요. 기자단을 채용하기도 하는데 그렇게 채용건이 많지는 않고 사실 인사팀에서 이런 업무를 담당할 수도 있지만 사내 홍보팀에서 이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담당하고 운영할 수도 있다라는 개념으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필요 역량으로는 커뮤니케이션이나 대인관계 기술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 당연히 좋겠죠. 조직과 기업 목표에 대해서 어떤 이해가 요구되기도 하고요. 조직 변화나 환경적인 변화에 민감하게 대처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고요. 기업의 상황과 관련된 자료를 수집하고 또 이걸 분석하는 능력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언론 홍보랑 마찬가지로 긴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당황하지 않고 신속하게 정보를 전달하는 침착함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 또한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보 기사나 뭐 게시글이나 컨텐츠나 이런 것들을 작성할 때 우리가 카피라이팅이라고 하죠. 획기적인 문구로 사람을 끌어들일 수 있도록 하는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요. 당연히 이런 어떤 흥미를 끌 수 있는 요소나 컨텐츠들을 만들어내고 기획을 해야 되기 때문에 스토리텔링이나 창의적인 능력이 요구되기도 합니다. 뭐 이미지나 영상 같은 거를 직접 제작해야 되는 경우도 간혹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컨텐츠에 대한 기획 혹은 제작 스킬 그리고 이런 것들을 이제 같이 소통할 수 있는 채널 운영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기본적인 지식들이 요구되기도 합니다.
다음으로는 CSR 직무입니다. 사실 홍보 직무를 생각했을 때 가장 지원자들이 하고 싶어하는 직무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어요. 기업들이 뭐 연탄 나르기 행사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차량 지원 어떤 서비스를 한다든지 사회 공헌하는 활동들을 통해서 어떤 가치를 실현하기 하는데, 이런 활동들을 기획하고 또 직접 운영하는 이런 업무가 바로 씨에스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업이 환경적이나 아니면 사회적, 뭐 경제적으로 지속 가능한 운영을 수행하기 위해서 사회적 책임 활동을 하는 그런 업무들을 수행합니다. 기업의 비전과 목표, 그리고 이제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의 사회적 기대에 부합하는 공헌 활동을 계획하고 진행하면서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기업 활동의 어떤 정당성을 유지하도록 노력하는 중요한 직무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활동에 따른 프로그램의 추진 일정이나 예산을 편성하기도 하고요. 기업 내 외부의 활동들에 관한 인식을 높이는 커뮤니케이션 업무를 수행하면서 일관성 있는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관련 부서나 아니면 엔지오 이런 외부 이해관계자들과 협업하기도 하고요. CSR 활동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관리하고 활동 성과를 측정하는 이런 지표를 개발하고 모니터링하기도 합니다. 당연히 이제 언론사와 협업해서 보도자료를 내기도 하고요. 회사 웹사이트나 아니면 내부 커뮤니티, 다양한 디지털 채널, 뭐 요즘은 에스엔에스가 가장 많겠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기업의 사회적 책임 활동과 브랜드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지역사회와 환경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데 적극적으로 기여하는 그런 활동들을 하게 됩니다. 이 CSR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기업의 사회적 책임 기능에 대한 이해가 필수적으로 요구되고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적극적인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임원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유관부서들과 함께 협업하는 업무들이 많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뛰어난 커뮤니케이션이나 대인관계 스킬이 필요할 수 있고요. 관련 보도자료나 아니면 내부 자료들을 작성할 수 있는 문서 작성 스킬이나 설득력 있는 프레젠테이션 스킬 등이 요구됩니다. 뭐 해외에서 진행한 프로젝트들을 벤치마킹해서 국내에서 진행하기도 하기 때문에 다양한 이런 사례나 자료를 조사할 수 있고 또 분석할 수 있는 역량이 요구되고요. 이런 CSR 프로젝트와 홍보 이벤트 등 일정이나 예산을 관리하고 집행해야 되기 때문에 추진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나머지 홍보 직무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